한국 바다에서 700년 동안 사라졌던 보물선이 발견되자 왜 하필 이게 한국에서 발견된 거냐며 중국과 일본에서 탄식이 터져나왔다고 합니다. 이 보물선 안에 뭐가 들어있었길래 두 나라가 이렇게 난리였던 걸까요? 1975년 여름 전남 신안 앞바다 어부 최 씨는 평소처럼 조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날의 수확물은 평소와 달랐다고 하는데요. 끌어올린 그물에 물고기와 함께 생각지도 못한 물건들이 들어있었던 것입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도자기 6점. 바다에서 도자기가 잡히는 아주 기이한 일이 벌어졌는데 어부 최 씨는 이 상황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당시 그 이때 어부들에게는 이런 일이 흔했기 때문인데요. 보통 어부들은 도자기가 그물에 걸리면 다시 바다에 던져버리거나 집으로 가져가 개밥그릇이나 재떨이로 사용하거나 엿으로 바꿔먹기도 했죠. 그리고 어부 최 씨는 바다에서 물고기가 아닌 존재를 건져올린 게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3년 전인 1972년에도 길이가 2m 30cm에 무게가 140kg인 대형 다시 그물에 걸려 올라왔습니다. 그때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이웃 주민에게 그냥 쓰라고 줘버렸습니다. 그렇다 보니 도자기가 올라왔을 때도 그냥 또 하나 올라왔구나 하고 넘겼던 것인데요. 하지만 이번에는 이 도자기를 남주거나 엿바꿔 먹지 않는 변덕을 부려 마루 밑에 넣어두었습니다. 최 씨의 이런 변덕이 동아시아 역사를 뒤흔들고 세계적인 파장을 불러일으킬 줄은 당시 아무도 몰랐습니다. 몇 달 뒤에 최 씨의 집에 동생이 찾아왔는데요. 두 형제가 소소하게 담소를 나누던 중 최 씨는 문득 몇 달 전에 건져 올린 도자기가 떠올라 그 이야기를 동생에게 해주었습니다. 초등학교 교사였던 동생은 도자기 이야기를 듣자마자 이거 심상치 않은 물건이다 하는 촉이었고 신안군청에 신고하게 되었는데요. 어부 최 씨가 건져 올린 도자기 6점을 감정해보니 정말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도자기들이 중국 송원대 유물로 밝혀진 것입니다. 이 엄청난 사실이 밝혀지고 얼마 뒤 또 다른 어부의 그물에도 도자기가 걸려 나왔는데요. 이 도자기도 감정해보니 최 씨가 건져올린 도자기와 같은 시대의 유물이었습니다. 연이어 유물들이 건져올려지자 보물이 나오는 바다라고 소문이 났고 곧 중도 앞바다는 도굴꾼 천지가 되었다고 합니다. 도굴꾼들이 잠수부를 고용해 대량의 유물을 빼돌리려다 적발되는 사건이 발생하며 정부는 더 이상 바다를 그냥 둘 수가 없었습니다. 해군과 국립중앙박물관, 문화재관리국이 합동으로 팀을 꾸려 수중 발굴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이건 한국 최초의 수중 발굴 작업이었습니다. 이렇게 정부에서 수중 발굴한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갑자기 한 어부가 커다란 쇳덩이를 들고 발굴팀을 찾아왔습니다. 그는 몇 년 전 최 씨가 건져올린 닻이 받았던 이웃주민 어부 박 씨였는데요. 박 씨는 최 씨의 도자기가 유물이었다는 소식과 바다에서 발굴 작업이 시작된다는 소식을 듣고 자신이 최 씨에게 받은 닻도 보통 물건이 아닐 거라고 생각해 들고 왔던 것인데요. 어부 박 씨의 예상은 정확하게 적중했습니다. 감정 결과 이 닻도 송원나라 시대에 사용되던 중국 제품이었습니다. 이 닻의 존재가 드러나며 바닷속에 그냥 유물이 아니라 거대한 보물선이 빠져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자체 크기로 유추해봤을 때 길이가 30m가 넘고 약 100명 정도가 승선할 수 있는 200톤급 대형 선박으로 추정되었는데요. 이 정도의 크기면 안에 온갖 유물이 쌓여있을 가능성이 컸습니다. 어쩌면 세계의 발견이 될지 모른다는 부푼 기대를 안고 곧바로 수중 발굴이 진행되었는데요. 과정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발굴 해역이 전남 신안군 중도와 임자도 사이로 수심이 무려 20m나 되는 깊은 바다였습니다. 이곳은 조류가 빠르고 시야가 좋지 않아 작업이 매우 까다로웠다고 하는데요. 발굴은 밀물과 썰물의 차가 가장 적은 정조 시간에만 가능했고 당시 한국은 수중 발굴 장비와 기술이 부족했던 상황이라 작업은 더디게 진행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1977년부터 철제로 된 그리드를 설치해 바둑판처럼 구역을 나누고 육상 발굴처럼 체계적으로 조사하기 시작했는데요. 해군이 유물을 끌어올리면 학자들이 이를 정리하고 기록했습니다. 약 10년간의 발굴 작업을 통해 도자기를 포함한 유물이 약 2만 3천여 점, 자담목 1000여 점, 동전 800만 개 등 엄청난 양의 유물이 발견되었습니다. 도자기는 나무 상자에 10개에서 20개씩 혹에서 끈으로 묶여 적재되어 있었습니다. 배의 균형을 잡고자 자담목을 배 밑에 골고루 깔고 그 위에 800만 개나 되는 동전을 쌓은 것으로 보였는데요. 그리고 건져 올린 목간에서 상품의 종류, 수량, 선적 위치, 수령인의 이름과 주소 등의 정보가 발견되며 배의 정체도 밝혀졌습니다. 신안에서 발견된 보물선은 원나라 시기 중국 푸젠성을 출발해 일본으로 향하던 무역선이었습니다. 이렇게 한국에서 700년 전 침몰했던 무역선이 발견되었다는 소식이 국제사회로 알려지자 유난히 격한 반응을 보인 나라들이 있었는데요. 바로 중국과 일본. 중국은 이 배가 자국의 무역선임을 확인하며 자부심을 느꼈지만 동시에 700년 동안 바닷속에 잠들어 있던 귀중한 유물들을 모두 잃었다는 점에 큰 아쉬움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신안 보물선에서 발견된 유물들은 대부분 중국 용총요와 경덕 진요에서 제작된 도자기들이었으며 이는 당시 중국의 뛰어난 도자기 기술과 무역의 번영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일본 역시 아쉬움을 감출 수 없었는데요. 신안 보물선에서 발견된 일본 유물들은 가마쿠라 막부 시대 일본 상류층의 문화적 취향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차를 마시고 향을 피우며 꽃을 감상하던 문화가 유행했던 당시의 일본은 중국에서 이러한 기물들을 수입해 사용했습니다. 그러나 이 보물선이 일본에 도달하지 못하고 침몰하면서 일본은 귀중한 문화재를 잃게 되었으니 이는 일본 역사에도 큰 손실이었던 것입니다. 신안 보물선에서 발견된 유물들은 단순히 아름다운 유물이 아니라 당시 동아시아의 국제무역과 문화교류를 증명하는 중요한 자료가 되었습니다. 도자기, 금속품, 목재품, 향신료, 동전 등 다양한 유물들은 중국과 일본 그리고 고려가 해양 실크로드를 통해 얼마나 활발히 교류했는지를 보여주는데요. 또한 이 배는 14세기 동아시아 해양 실크로드 중심에 고려가 있었음을 증명한다고 합니다. 배에서는 우리나라 유물인 청자 매병과 정자 베개, 청동 숟가락 등도 발견되었는데요. 고려인이 쓰던 것으로 보이는 청동 숟가락이 나온 것으로 보아 고려인들도 승선했다는 걸 알 수 있고 유물과 선원들의 존재로 이 보물선이 고려를 거쳐갔다는 걸 짐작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신안 보물선의 발굴은 우리나라 수중 고고학의 획기적인 전환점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한 어부의 변덕으로 인해 발견되어 중국과 일본을 배아프게 만든 세계의 보물, 직접 볼 수 있다면 더욱 뜻깊겠죠? 현재 복원된 신안 보물선의 선체와 다양한 유물들은 목포에 위치한 국립해양문화재연구소에 보존 및 전시되고 있습니다. 이곳에 방문하시면 언제든지 이 보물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단 매주 월요일은 휴무이니 월요일은 피해주세요. 지금까지 재미주였습니다. 안녕.